안녕하세요, diymaster입니다. 우리 얼마 전에 물왁스 테스트 했었죠. 물왁스 테스트 할 때 요만한 시편에다가 물왁스 발라놓고 염화칼슘을 물에 탄 염화칼슘 수용액을 뿌린 다음에 외부에 방치했다가 일주일 있다 테스트하고 또 일주일 있다 테스트하고 그런 식으로 테스트하면서 내구성을 확인했었는데, 결국은 염화칼슘을 도장면에 뿌리면 얘가 영상 마지막에도 보셨다시피 대부분의 경우에 이런 식으로 물때가 생겼습니다. 이런 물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차로는 잘 안 지워지는 경우가 많고요. 심한 경우에는 패크를 해야 되고 더 심한 경우에는 광택을 돌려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서서히 도장면을 손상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 영상에서는 내구성이 좋은 케미칼 찾아보자 라는 그런 의도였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런 방법도 있더라고요. 도장면이나 차체 하부에 염화칼슘이 튀었을 때 그 염화칼슘을 없애는 그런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애초에 도장면에다가 뭔가 발라둬서 염화칼슘이 튀게 되면 그 염화칼슘이 자기 일을 못하게끔 만들어버리는 그런 케미칼은 없을까 생각했어요. 있더라고요. 그런 게 이겁니다. Salt Cleaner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Salt Neutralization 이라고 되어 있죠. 염프로라고 하는 염분 중화제입니다. 얘 원리를 보면 염화칼슘이 물과 만나게 되면 이렇게 염화이온이 빠져나옵니다. 염화이온이 철과 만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산화철을 형성을 해요. 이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산소나 물이 공급이 되면 녹이 발생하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염화이온 자체가 하는 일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염화이온을 불활성화시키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얘 같은 경우에는 염화칼슘이 우리가 도장면이나 하부에 이미 묻은 상태에서 뿌려도 얘가 중화를 시킬 수가 있고, 미리 도장면이나 하부 쪽에 뿌려 놓으면 염화칼슘 수용액이죠. 한마디로 소금물이 튀어도 얘가 그 튄 애를 중화시켜서 차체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참 케미칼이라는 게 저도 테스트 많이 하지만 신기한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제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차체 하부를 상정하고 도장면을 상정을 해서 그렇게 두 가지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염화칼슘이 도로에 뿌려져 있을 때 그 도로를 지나갔다 그러면 가장 좋은 건 뭐죠? 매일 지나갈 때마다 세차를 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날씨가 춥고 세차하려면 손 시렵고, 에? 그럴 때 이런 거 미리 발라 놓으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성능이 좋아야 되겠죠. 봅시다. 자, 이 커터칼 가지고 녹이 얼마나 쓰는지 테스트 할 건데, 일단 커터칼에는 기름기가 발려 있어요. 세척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제가 차량의 디테일링 관련 테스트는 많이 하는데, 이런 녹이 아예 발생하지 않는 케미칼은 테스트를 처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기도 하고 솔직히 약간 의구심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염화칼슘을 상당히 조금 진하게 녹여서 테스트할게요. 자, 이렇게 커터칼을 4그룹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룹에는 그냥 물만 뿌려서 녹 쓰는 걸 테스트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염화칼슘을 뿌려서 실제적으로 녹이 얼마나 쓰는지 볼 거고요. 세 번째는 염프로를 먼저 분사한 다음에 염화칼슘 수용액을 분사를 할 거고요. 네 번째는 염화칼슘 수용액부터 먼저 뿌린 다음에 염프로를 뿌려서 녹 쓰는 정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차체에다가 작업하는 게 가장 정확하긴 한데 자동차라는 게 녹쓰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녹이 가장 빠르게 녹을 만들 수 있는 커터칼로 대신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염프로 먼저 뿌린 다음에 시간을 조금 두고 그 다음에 염화칼슘 수용액 뿌릴 거고요. 여기는 소금물을 먼저 뿌린 다음에 시간을 좀 두고 염프를 뿌릴게요. 자, 시간이 한 30분 정도 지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소금물 뿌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염프로 뿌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커터칼 해놓은 건 녹슬 때까지 한번 쭉 지켜봅시다. 자, 이번에는 도장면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무래도 염화칼슘이 도장면에 오랫동안 있게 되면 물때같이 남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염프로란 이 제품 자체가 또 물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테스트하겠습니다. 자, 도장면 테스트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 두 개는 일단 염화칼슘 수용액 완전히 뿌릴 겁니다. 그리고 하루 묵힌 다음에 가운데 부분만 염프로를 뿌려서 세척되는 정도를 볼 거고요. 세 번째는 먼저 염프로를 뿌린 다음에 하루 있다가 염화칼슘을 뿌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도장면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를 한번 해 볼게요. 자, 이 두 군데는 소금물이죠. 예, 소금물을 흥건하게 뿌리겠습니다. 사실 뭐 도로에서 튀어 올라오는 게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극단적으로 많이 뿌려 봤습니다. 제일 마지막에는 염프로 먼저 뿌려 놓을게요. 자, 요것도 이런 식으로 뿌려 놓고 수건으로 살짝만 닦을게요. 완전히 닦아버리면 기능을 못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닦아서 데미지가 얼마나 있는지 봅시다. 자, 이 상태로 하루 그대로 묵혀놨다가 내일 테스트 하겠습니다. 오늘은 1월 3일 금요일입니다. 이대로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판넬에는 기본적인 물왁스가 발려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비딩은 있죠. 그래서 이 제품이 물왁스에는 어떤 데미지가 있는지 그거까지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얘는 녹슬 때까지 기다릴 거고요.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지금 한 900배속 정도 됩니다. 지금 두 번째 염화칼슘 확실히 일반 물보다는 물도 녹이 생기긴 한데 두 번째 염화칼슘만 뿌린 데가 녹이 확실히 조금 진하게 생깁니다. 야, 실시간으로 녹수는 것도 처음 보네요. 자, 요렇게 다음날 좀 날이 따뜻해지고 하니까 확실히 녹이 상당히 많이 생기고, 세 번째, 네 번째 염프로가 도포된 데는 녹이 없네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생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생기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하루가 지났습니다. 지금 상태를 한번 볼게요. 커터칼에 물만 뿌린 데는 이렇게 주황색 녹이 발생을 했고요. 커터칼에 염화칼슘 수용액을 뿌린 데는 주황색이다 못해 약간 빨간색의 적녹의 흑녹까지 굉장히 진하게 발생을 했습니다. 다음은 염화칼슘 뿌리고 염프로를 뿌린 데는 와, 녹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염프로 뿌린 다음에 염화칼슘 뿌린 데는 와, 확실히 염프로 제품 뿌린 데는 녹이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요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장면에 뿌려놓은 거 있죠. 둘 다 염화칼슘 수용액을 뿌려놓은 건데, 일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염화칼슘 수용액 같은 경우에는 물을 계속 끌어당겨요. 얘들이 하루가 지났음에도 증발도 안하고 이렇게 물때가 이렇게 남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반면에 염프로 뿌려놓은 데는 그냥 다 말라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말라서 도장면에 붙어있는 그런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는 물로만 헹궈내고요. 여기는 염프로 뿌린 다음에 물로 헹궈내고, 여기는 염화칼슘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볼게요.
자, 염화칼슘 수용액을 여기 염프로 미리 발라놓은 데다가 한번 뿌려볼게요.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한번 봅시다.
물왁스를 발라놓은 상태에서 염프로를 뿌리고 지금 염화칼슘 수용액을 뿌렸는데, 염프로 제품 자체가 기존의 물왁스에 그렇게 데미지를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비딩이 그래도 살아있는 그런 모습 보입니다.
여기 가운데는 염프로 제품 뿌려볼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물로만 한번 씻어볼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봅시다. 자, 한번 풀어볼까?
미리 뿌려 놓는 게 제일 낫네. 자, 이렇게 물로만 씻어봤는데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염화칼슘만 뿌린 데는 요렇게 염화칼슘 물때 자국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염화칼슘 뿌리고 나서 염프로 제품 뿌린 데는 확실히 염프로라는 제품 자체가 염화칼슘, 그러니까 물에 녹은 염화칼슘을 다시금 환원시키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염프로 뿌리고 난 다음에 염화칼슘 뿌린 데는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물때 같은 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쪽에 염프로를 뿌리고 하루 있었죠. 그래서 그 케미칼 염프로 때문에 발생하는 뭔가 물때가 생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고요. 지금 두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물로만 한 겁니다. 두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는 미리 도장면에 뿌려 놓으시고 염분이 묻는 게 확실히 도장면에는 데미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세차하듯이 간단하게 한번 세차를 해볼게요.
확실히 이런 식으로 테스트하니까 이제 염화칼슘이 묻기 전에 이걸 뿌려 놓는 게 확실히 효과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예방 효과는 확실하고요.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차하는 정도로만 그렇게 가압을 하지 않고 세차를 해볼게요. 뭔가 물때 자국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씻기는 건 굉장히 깨끗하게 잘 씻기네요.
카샴푸로 세차하듯이 하니까 뭐 물때 같은 거 없이 깨끗하게 다 지워졌습니다. 처음에 가운데 자국이 많았죠. 그게 혹시나 도장면에 뭐 파고들거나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뭐 그런 거 없이 깨끗하게 지워졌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받자마자 테스트를 한 게, 여기는 그냥 물에다가 염화칼슘을 넣은 거고요. 굉장히 물이 뿌옇죠. 여기는 염화칼슘 수용액에 염프로를 희석을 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는 뿌옇게 돼 있고요. 하나는 다시 맑은 물처럼 돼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죠. 이 제품 뭔가 물 속에 있는 염분 자체를 다시 물과 결합하지 않게 뭔가 빼내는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굉장히 신기하네요, 이거는. 자, 이렇게 염분 중화제 염프로 테스트 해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에만 쓰는 게 아니라 보면 낚시 장비, 염화칼슘 분해 중화, 염분 중화용 스프레이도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계장치 중에 염화칼슘에 의해서 손상을 입을 수 있는 그런 기계장치에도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동차 채널이니까 차에 쓰면 어디에 뿌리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차체에서 염화칼슘이 가장 많이 묻는 부분 당연히 하체 쪽입니다. 특히나 타이어 뒤쪽 요쪽, 그리고 사이드 아래쪽 요 부분이 오래되면 부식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도 뿌려주시면 좋고요.
미리 염화칼슘이 묻기 전에 이런 거 해놓는 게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시면 됩니다. 사실 뿌리는데 한 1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오늘 테스트 끝내기가 찝찝하죠. 왜냐하면 커터칼 테스트 할 때 염프로 제품을 뿌리고 이 염프로 제품이 그러니까 마르기 전에 액상으로 있을 때 염화칼슘 수용액을 뿌렸죠. 그래서 섞여서 그게 반응을 해서 녹이 안 생긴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찝찝해서 한 번 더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이 두 개는 염프로 제품이 마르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액상으로 있는 상태에서 염화칼슘을 뿌려서 녹이 안 쓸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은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완전히 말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뿌려놓은 케미칼이 완전히 마른 상태인데 이 마른 상태에서 염화칼슘 수용액을 한번 뿌려볼게요. 소금물입니다. 이래도 녹이 안 생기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번에도 녹이 생기는지 실시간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900배속으로 돌린 거고요. 이게 뭐 거의 변화가 없네요. 사실 하루 정도 이렇게 놔둔 건데 녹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날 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케미칼이 마른 자국은 있는데 추가적인 녹이 발생해 보이진 않아요. 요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마른 상태에서도 얘는 기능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테스트 끝내겠습니다. 제가 찝찝해서 테스트 한 번 더 했는데 역시나 녹이 안 생겼습니다. 이런 류의 제품 저도 처음 이제 봐가지고 테스트 뭐 의뢰가 들어왔을 때 이거 에이 그래도 녹이 완전히 안 생기진 않겠지, 녹 생기는 걸 뭐 상당히 줄여주는 정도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녹이 이 정도까지 안 생길 줄 몰랐습니다. 굉장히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염분을 중화시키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1년 내내 뿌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바닷가 쪽에 사시는 분들은 주기적으로 뿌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지금 시즌 있죠. 도로가에 도로 얼지 말라고 염화칼슘 뿌립니다. 날씨가 좀 따뜻해졌다고 해도 비가 내려서 그 염화칼슘이 다 씻겨 내려가기 전에는 도로가에 항상 존재를 해요. 그래서 바퀴가 돌면서 염화칼슘이 튀는 거죠. 그래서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하체 부분에만 이렇게 좀 뿌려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염프로 제품 10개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혹시 이거 써보고 싶으신 분이나 궁금하신 분 댓글에 양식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거기 지원해 주시면 제가 바로 추첨해서 10분께 염프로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